자, 저 탁구공 세 개를 가지고 계란판에 던지는 거예요.
응. 네.
근데 총 열 번 던질 수 있고 저 안에 별표 표시된 칸에 공이 들어가면 오백 원 정의. 열 번이면 최대 오천 원.
오천.
공이 세 개니까 세 개 던지고 다시 가져와서 또 던지고 그렇게 열 번 하는 거예요.
네.
자, 첫 번째 도전자. 자, 우리 형아니까 주원이.
질문이요, 질문. 질문이요.
질문.
이거 네 개 넣었는데, 아니, 세 개 던졌잖아요.
들어갔던데 또 들어가도 돼요? 네.
세 개 던졌는데, 이제 다 못 넣으면 오백 원 안 되죠.
네. 네.
그러면 세 개, 아니, 이거 다 했는데, 열 번 다 넣으면 오천 원?
응. 그렇습니다.
돈이 많으시네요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주원 도전!
도전!
응.
어? 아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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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자, 심판이 가 보세요.
아! 아깝습니다.
아깝습니까? 자, 이제 세 번 했고요.
이 손? 공약손 지켜야 해.
어, 두 번.
너무 못 던져. 어, 아, 까비. 아!
자, 이제 네 번 남았어요.
다 미스 나왔네.
아니야. 어.
아. 어? 아. 어! 아!
자, 마지막 한 번 남았어.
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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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이 손?
어.
맞겠지?
하나. 자, 주원이 게임 종료. 그 다음 도전자 은혜.
왜 나 여잔데? 아, 내가 양보할게, 그럼. 아니, 우리 내가 해. 어?
아빠부터 해볼까? 아빠부터?
아니, 원래, 원래.
아, 일로.
아빠부터, 아빠부터.
그래, 아빠부터.
자, 아빠의 도전.
어, 엄마는 이미 했어.
옆에 주원이가 선 알려줘.
엄마는 안 해? 아, 이미 했구나.
응.
천 원짜리? 아니야. 천 원.
아,
영원?
별 있어?
아, 아닙니다.
자, 아빠 세 번.
어?
셀프예요.
아, 예, 예.
내가 심판?
아, 진짜 어렵네. <laughs> 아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 아,
자, 아빠 여섯 번.
자, 네 번 남았고.
<laughs> 공이 저절로.
어? 어? 어?
몇 번, 몇 개?
하나.
아빠 하나, 오백 원.
예!
마지막.
한 번 남았어요.
한 개. 한 개 남았어.
여보, 이거 가운데 대줘야지 끝에 대주니까 안 들어가잖아.
네, 일부러. <laughs> 별이야?
꽝! 꽝!
빵!
한 개 오백 원.
오백 원!
그래.
아니, 아니.
아니야, 너 해. 아니,
아, 끝난 거야?
열 번 끝났잖아.
진판으로 해야지, 가위바위보.
아, 끝난 거야?
아닌가? 아빠 여섯 번 했었어? 그치? 열 번 맞지? 어, 아빠 오백 원!
아니, 아빠 열한 번 했는데.
어, 근데 어때? 아, 탈락이잖아. 오백 원.
아니, 그래도.
엄마 천 원. 자, 진원이.
고마워.
각자 기억해. 자기 상금.
나 오백 원.
이제 그렇게 거짓말하면 안 돼.
거기 아니야, 거기 아니야.
증거가 있잖아. <laughs> 주원아, 좀 옆으로 나와.
거기. 음. 여기. 여기야? 어.
자, 어, 거기야. 진원이 시작!
어? 이렇게?
자, 우선 거기 빵.
꽝! 꽝!
자, 세 번 했고요.
아.
진원아, 공.
애들도 빵점이면 돼.
응.
여기. 어. 여기.
어.
어? 미스.
거기 별인데?
꽝!
빵이야? 자, 여섯 번. 좀 더 앞으로. 좀 더 앞으로. 어.
여기 꽝. 미스. 꽝.
빵. 빵이야?
여기야. 네 번, 아니, 한 번 남았어?
한 번 남았어요.
What? 여기야. 또 크라운 선도 있는 곳.
마지막.
자, 여기서 꽝만 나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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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어? 끝났어.
어, 끝.
아리라리라. 아니, 애들.
연습은 잘하던데. <laughs>
아니.
연습은 잘하던데.
엄마, 애들 열, 아니, 진원이 열두 번 했어.
근데 어차피 꽝이었잖아.
응. 다 꽝이야. 아니, 나!
자, 은내 도전!
도전!
응?
어.
어?
어! 아.
몇 번?
하나?
와.
오백.
하나야?
응.
오백 원.
어, 네.
근데 흥분하지 마.
오백 원.
응.
미스. 고!
꽝. 여섯 번.
어.
아, 형아도 한 번 안 하잖아.
꽝.
결과에 승복할 줄 알아야 돼.
꽝. 꽝.
<laughs> 이거 한 번.
나 이제 한 번 남았어요.
마지막.
꽝. 아!
은내 오백 원.
예!
자, 스코어 은내 오백 원, 엄마 천 원, 아빠 오백 원. 자, 두 번째 게임 종이컵.
나, 나, 이번에 내가 일 등 할 거야.
응. 요 끝에 두 번째 게임. 두 번째 게임은 종이컵을 빨대로 불어서 경주하는 거예요. 일 등 왕복이야. 왕복 일 등 천 원, 이 등 오백 원, 삼 등 백 원.
응?
자, 각자 가고. 주원이 가고.
이번에는 내가 꼭 일 등에서 최고 기록을 세워버리겠어.
그래, 은내.
오백 원을 받아서 또, 아니, 오백 원을 받았지만 천 원을 받아서 천오백 원 받을 거야.
오케이, 진원이.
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. 하나님이 같이 하주세요.
<laughs> 자, 준비.
천 원을 받겠어.
왕복이라 그랬어. 준비, 시작. 엎어지면 안 돼.
나 오케이!
자, 아, 뭐야? 주원이랑 지, 은내?
나.
주원이야?
나 이 등.
근데 너가 막판에 되게 안 나가던데?